원한은 원한으로 풀리지 않고 사랑으로 풀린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가 바로 용서입니다. 누군가에게 깊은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원한과 분노를 내려놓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 문제의 완벽한 해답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풀리지 않고 오직 사랑으로만 풀린다는 깊은 지혜 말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교훈이 아닙니다. 인간의 마음과 감정을 꿰뚫어본 부처님의 깊은 통찰이자 실제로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해결책입니다. 원한과 복수의 악순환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를 찾는 길을 제시해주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복수하고 싶어 할까요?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으면 우리 마음 속에는 즉시 분노와 원한이 생겨납니다. 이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 반응입니다. 생존 본능과도 연결되어 있어서 위협을 받으면 반격하려는 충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감정이 일시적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상처받은 순간의 아픔이 마음 속에 깊이 새겨져서 계속해서 우리를 괴롭힙니다. 밤에 잠들기 전이나 혼자 있을 때 그 순간이 계속 떠오르면서 분노를 다시 불러일으킵니다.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상대방도 나와 똑같이 아프게 해주고 싶고 내가 받은 만큼 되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런 복수의 마음이 결국 자신을 더 괴롭게 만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수는 해결책이 아니라 문제를 더 크게 만드는 독과 같다는 것입니다. 복수의 악순환이 왜 끝나지 않을까요? 복수라는 것은 마치 끝없는 사슬과 같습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복수를 하면 상대방도 다시 나에게 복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나도 다시 더 큰 복수를 하고 싶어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됩니다. 마치 두 사람이 서로 주먹을 주고받는 것과 같습니다. 한 명이 먼저 멈추지 않는 한 싸움은 계속해서 격해질 뿐입니다. 실제로 역사를 봐도 개인 간의 원한이나 가문 간의 원한, 심지어 국가 간의 원한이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당한 것을 잊지 않고 기회가 되면 복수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원한의 사슬을 끊어내지 않으면 결국 모든 사람이 고통받게 됩니다. 복수를 하는 사람도 복수를 당하는 사람도 그 주변 사람들까지 모두 괴로워집니다. 부처님께서 원한으로는 원한을 풀 수 없다고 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복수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더 복잡하고 심각하게 만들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원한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 제시하신 해답은 바로 사랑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로맨틱한 사랑이 아닙니다. 자비롭고 따뜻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처음에는 이 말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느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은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원한과 분노라는 독을 마음에서 빼내기 위한 해독제와 같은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화를 내고 원한을 품고 있으면 가장 고통받는 사람은 바로 자신입니다. 상대방은 멀쩡히 자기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나만 혼자서 화를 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마치 상대방을 향해 던질 뜨거운 석탄을 자신의 손에 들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석탄에 화상을 입는 것은 상대방이 아니라 바로 자신입니다. 사랑으로 용서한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 사랑으로 용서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잘못을 인정해주거나 괜찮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은 잘못대로 인정하되 그에 대한 원한과 분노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나름대로의 사정과 이유가 있어서 행동합니다. 물론 그것이 잘못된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상대방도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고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 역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내 말이나 행동으로 누군가가 아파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나도 용서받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상대방을 바라보면 조금씩 이해와 용서의 마음이 생겨납니다. 용서는 과정입니다. 용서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깊은 상처를 받았을 때는 더욱 시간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무리해서 용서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조금씩 마음을 열어가는 연습을 해보세요. 첫 번째, 상대방을 이해해보려고 노력해보세요. 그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생각해보세요. 어떤 상황에 있었고 어떤 감정 상태였을까 상상해보세요. 두 번째, 내 마음 속의 분노와 원한을 관찰해보세요. 그 감정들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세요. 분노가 내 일상을 얼마나 괴롭게 만드는지 느껴보세요. 세 번째, 작은 것부터 용서해보세요. 큰 상처는 나중에 다루고 작은 불만이나 서운함부터 용서해보세요. 용서하는 연습을 통해 점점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네 번째, 용서는 나를 위한 것임을 기억하세요.
용서는 상대방에게 주는 선물이 아니라 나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원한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사랑의 힘이 가져오는 변화. 사랑으로 용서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먼저 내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분노와 원한이라는 독이 빠져나가면서 마음이 가벼워지고 편안해집니다. 밤에도 잘 잘 수 있게 되고 일상생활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마음 속에 원한이 쌓여 있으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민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하지만 용서를 통해 마음이 평화로워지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더 친절하고 이해심 있게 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에 대한 존중감이 높아집니다. 용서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자신이 대견하고 자랑스럽게 느껴집니다. 복수보다 훨씬 어렵고 용기가 필요한 일을 해낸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상대방에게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진심으로 용서받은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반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마움을 느끼며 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랑과 용서의 힘은 생각보다 강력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실제 사례들을 통해 보는 용서의 힘. 역사 속에는 용서의 힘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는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를 가둔 사람들에게 충분히 원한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복수 대신 용서와 화해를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내전 없이 평화롭게 민주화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만약 만델라가 복수를 선택했다면 나라 전체가 피바다가 되었을 것입니다. 용서의 선택이 한 나라 전체를 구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로 자식을 잃은 부모가 가해자를 용서하고 오히려 도와주는 경우, 사업 파트너의 배신으로 큰 손해를 본 사람이 그를 용서하고 다시 기회를 주는 경우, 불륜으로 상처받은 부부가 용서를 통해 더 단단한 관계를 만드는 경우, 이런 사례들을 보면 용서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용서가 어려운 이유들. 그렇다면 왜 용서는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자존심 때문입니다. 용서하면 마치 내가 졌다고 생각하거나 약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용서는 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약한 사람은 복수밖에 할 줄 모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정의감 때문입니다. 잘못한 사람이 처벌받지 않으면 정의롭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용서와 정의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법적인 처벌은 법적인 처벌대로 받되 개인적인 원한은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습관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원한을 품고 살아온 사람은 그것이 습관이 되어버립니다.
분노와 원한이 일종의 중독처럼 작용해서 그것 없이는 허전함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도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용서하면 상대방이 다시 나를 해칠까봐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용서한다고 해서 경계를 늦추라는 뜻은 아닙니다. 용서하되 필요한 거리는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용서의 단계별 실천법. 용서를 실천하는 것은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인정하기입니다. 상처받은 사실과 그로 인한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야 합니다. 억지로 괜찮은 척하거나 상처받지 않은 척하면 안 됩니다. 진짜 아픈 것은 아프다고 인정해야 치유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감정 표현하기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내 감정을 털어놓거나 일기에 써보세요. 혼자서 곰곰이 생각만 하고 있으면 감정이 꼬이고 왜곡될 수 있습니다. 말이나 글로 표현하면 감정이 정리되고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관점 바꾸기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려고 노력해보세요. 그 사람도 나름의 사정이나 어려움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더라도 다른 관점에서 보려고 시도해보세요. 네 번째 단계는 결정하기입니다. 용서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의식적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감정이 저절로 바뀌기를 기다리지 말고 의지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감정은 나중에 따라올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실천하기입니다. 용서하기로 결정했으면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좋은 말을 해주거나 도움을 주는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보세요. 행동이 감정을 바꿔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유지하기입니다. 한 번 용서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다시 화가 날 때마다 용서하기로 한 결정을 기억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용서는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인 선택입니다. 사랑으로 용서할 때 주의할 점들. 사랑으로 용서한다고 해서 무조건 모든 것을 받아주라는 뜻은 아닙니다. 건전한 경계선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용서와 신뢰는 다른 문제입니다. 용서할 수는 있지만 다시 신뢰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진정으로 반성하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까지 조심스럽게 지켜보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또한 용서한다고 해서 잘못된 행동을 계속 허용하라는 뜻도 아닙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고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허용은 사랑이 아니라 방관입니다. 그리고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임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고마워하지 않더라도 사과하지 않더라도 상관없습니다. 내 마음의 평화를 위해 용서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것의 중요성.
때로는 다른 사람보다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실수나 잘못에 대해 끝없이 자책하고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자신에 대한 용서 없이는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없습니다. 자신을 용서한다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되 그것 때문에 계속 자신을 괴롭히지 않는 것입니다. 실수는 누구나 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바꿀 수는 없지만 현재와 미래는 바꿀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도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베풀어야 합니다. 자신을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도 결국 독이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용서할 때 다른 사람도 진정으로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게 됩니다. 용서가 가져오는 삶의 변화. 용서를 실천하며 살아가면 삶 전체가 바뀝니다. 먼저 인간관계가 깊어지고 넓어집니다. 용서할 줄 아는 사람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서로 실수를 이해하고 용서해주는 따뜻한 관계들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건강해집니다. 원한과 분노는 몸에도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혈압을 올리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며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용서를 통해 마음이 평화로워지면 몸도 자연스럽게 건강해집니다. 정신적으로도 더 안정되고 행복해집니다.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충실히 살 수 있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도 커집니다. 무엇보다 자신에 대한 존중감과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어려운 일을 해낸 자신이 자랑스럽고 대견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는 다른 영역의 삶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부처님 말씀의 현대적 의미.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의 말씀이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이유는 인간의 본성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술은 발전하고 사회는 변했지만 인간의 감정과 관계의 본질은 그대로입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용서의 치료적 효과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용서 치료라는 분야가 따로 있을 정도로 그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특히 트라우마나 우울증 치료에서 용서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갈등 해결과 평화 구축 분야에서도 용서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개인 간의 갈등부터 국가 간의 분쟁까지 근본적인 해결책은 결국 용서와 화해입니다. 부처님께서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제시하신 지혜가 현대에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소셜미디어 시대의 용서. 요즘은 소셜미디어 때문에 용서가 더욱 어려워졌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온라인에서 받은 상처나 모욕이 계속 기록으로 남아있어서 잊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부처님의 가르침이 더욱 필요합니다.
온라인에서도 원한으로 원한에 대응하면 끝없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익명성 때문에 더욱 격렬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게 됩니다. 하지만 누군가 먼저 사랑과 이해의 마음으로 대응하면 분위기가 바뀝니다. 온라인에서도 용서와 화해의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악의적인 공격에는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감정까지 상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디지털 시대에도 마음의 평화는 우리 자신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용서 실천을 위한 구체적 방법들. 일상생활에서 용서를 실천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안해드립니다. 첫 번째, 명상이나 기도 시간을 가져보세요. 조용한 시간에 마음을 가라앉히고 용서에 대해 생각해보세요. 부처님의 자비로운 마음을 떠올리며 그런 마음을 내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 감사 일기를 써보세요. 매일 감사한 일들을 적어보면 마음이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원한보다는 감사에 집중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용서의 마음도 생겨납니다. 세 번째, 자원봉사나 선행을 해보세요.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사랑의 마음을 기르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주는 연습을 하다 보면 용서도 쉬워집니다. 네 번째, 상대방을 위해 기도해보세요. 처음에는 억지스럽더라도 상대방의 행복을 빌어보세요. 그 사람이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다 보면 원한이 사라집니다. 다섯 번째, 용서에 관한 책이나 영상을 보세요. 다른 사람들의 용서 체험담을 들으면 용기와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용서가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용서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운 깊은 트라우마나 상처가 있다면 상담사나 치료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용서는 혼자만의 힘으로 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용서의 연쇄 반응. 한 사람의 용서가 여러 사람에게 퍼져나가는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용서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도 용서하게 되고 용서를 목격한 사람들도 감동받아 용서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특히 아이들은 어른들의 용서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용서를 배웁니다. 가정에서 부모가 서로 용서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들도 용서할 줄 아는 사람으로 자랍니다. 학교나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이 용서의 문화를 만들기 시작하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사회 전체가 더 따뜻하고 평화로운 곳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이 말씀이 개인의 마음에서 시작해서 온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용서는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용서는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강요할 수 없고 자신만이 결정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용서하지 않을 권리도 있고 용서할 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지혜를 따라 용서를 선택한다면 그것은 자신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원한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풀리지 않고 오직 사랑으로만 풀린다는 부처님의 말씀. 이 말씀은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복잡하고 빠르게 변하는 현대 사회에서 더욱 필요한 지혜입니다. 갈등과 대립이 끊이지 않는 이 시대에 부처님의 가르침은 희망의 빛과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지혜를 마음에 새기고 실천한다면 개인의 삶은 물론 우리 사회 전체가 더 평화롭고 행복한 곳이 될 것입니다. 용서는 약함이 아니라 강함입니다. 복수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용서는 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것부터 용서해보세요. 그 작은 용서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이 놀라운 지혜를 통해 모든 분들이 원한과 분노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